세계적인 무기 수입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는 중동과 아프리카. 방위산업 수출국으로 한 단계 도약하려는 우리에겐 기회의 땅이자 첨단 기술을 펼쳐보일 수 있는 검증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지난 2월 17일부터 21일까지 닷새간 중동 아부다비에서는 대규모 방위산업 전시회인 IDEX가 열렸는데요. DAPA 스페셜에서는 이번 IDEX에서 나타난 우리나라 방위산업의 주요 성과와 앞으로의 전망을 차례로 짚어봤습니다. IDEX에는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 최대의 방위산업 전시회라 불릴 정도로 60여 개 나라에서 손꼽히는 방산업체들이 참가해 치열한 수출 경쟁을 펼쳤습니다. 최신형 무기를 통해 방산 세일즈의 장이 된 IDEX 현장 속으로 직접 가보실까요?
중동 아부다비 주요 건물을 테러범들이 점거하자 최신형 전차와 장갑차들이 굉음을 내며 공격을 시도합니다. 하늘에서는 공격 헬기가 출동하고 이어 육해 공군을 아우르는 진압작전이 펼쳐집니다. 괴물로 불리는 다연장 로켓 발사기의 위력까지 더해지면서 적군이 궁지에 몰리고 작전이 성공리에 끝납니다. 아부다비 IDEX 개막식에서 열린 기동시범과 화력시범의 한 장면을 보셨는데요. 이처럼 IDEX에서는 세계적인 방산업체들이 내놓은 최첨단 무기들을 선보였습니다. 1993년에 첫 선을 보인 IDEX는 격년제로 열리는 중동 아프리카 지역 최대 방위산업 전시회로 이번이 11번째입니다. 대규모 전시회답게 각국의 최신 무기가 38,000m 규모의 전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저는 지금 국산 제품인 신궁에 직접 올라타 시연해보고 있는데요. 이처럼 IDEX에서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60개국에서 첨단 제품을 들고 활발하게 세일즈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막대한 오일머니를 보유한 중동 지역은 세계 방산업체들에겐 새롭게 개척해야 할 블루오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관 내에 부스를 차려놓은 우리나라도 대표적인 방산기업 27곳이 참가해 수출 경쟁을 벌였습니다.
기존에 거래하고 있는 바이어들에게 저희 회사가 아직도 건재하다는 것, 그리고 저희가 이 중동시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계속해서 영업력을 늘려갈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효과가 일단 있을 것 같고요.
우리 기업들은 탄약과 유도무기, 조준경, 무인항공 시스템과 같이 다양한 품목으로 중동 바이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우리나라의 수출 다변화 전략으로 사우디아라비아와 UAE 등 중동 지역에 대한 수출이 꾸준히 늘고 있어 이번 행사에 거는 기업들의 기대도 그만큼 높았습니다.
중동 지역은 전후 복구 사업 및 천연자원 보호를 위한 국방력 강화에 치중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는 집중적으로 중동 지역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많은 제품 판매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Very good quality, about the quality and variety of goods, and also the prices.
천여 개 업체가 참여해 6만여 명의 관람객이 다녀간 이번 IDEX는 우리의 우수한 방산기술과 장비를 알릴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이처럼 기업들이 신흥 방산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IDEX 무대를 세일즈 활동의 장으로 잘 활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쟁쟁한 경쟁자들 속에서 우리 기업들이 세운 전략은 무엇일까요? 우리 기업들의 성과와 정부의 지원 활동을 차례로 살펴봤습니다.
중소기업이 개발한 정밀 조준경입니다. 이 조준경을 총에 장착해 렌즈 속에 표시되는 빨간 점과 표적을 일치시켜 사격하게 됩니다. 움직이는 표적을 쉽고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어 명중률이 높을 뿐만 아니라 총알 낭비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미 중동 지역에 수출되고 있는데 특히 이번 행사를 통해 전 세계 수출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예, 지금 UAE도 지금 많은 손님들이 와 있고요. 저희 물건을 찾는 그 customer들이 많이 와서 보고 가고 있습니다. 특히 UAE 같은 경우에도 저희 제품을 이미 알고 많이 시연까지 다 끝마친 상태입니다.
무인 항공기 시스템을 개발하는 이 회사는 IDEX 기간 중에 UAE 항공 분야 업체와 손잡고 공동 개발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유인 항공기를 무인화해주는 작업을 도와주고 중동과 동남아 지역 판매를 위한 마케팅은 공동으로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이 회사는 이번 프로젝트를 계기로 국내외 경쟁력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국내 UAE뿐만 아니라 중동 시장에 공동으로 대응하는 걸로 그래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앞으로 무인항공 시장에 뻗어나갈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을 마련했다. 현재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습용으로 만든 이 수류탄은 재질을 흙으로 만들어 군인들의 피해를 최소화했을 뿐 아니라 환경 오염에 대한 부담까지 없앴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로 특허까지 받은 이 제품은 이미 중동 지역에도 수출되고 있습니다. 자주포에 장착돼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장비인데요. 편리한 작동과 뛰어난 성능을 인정받아 오는 4월에 폴란드에 납품될 예정입니다. 또 영국과 미국 기업들이 독식해오던 방독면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과 품질을 앞세워 최근 5년간 10배 이상의 수출 성장세를 보인 강소기업도 있습니다. 이 밖에 중계 기능과 GPS가 내장돼 있는 무전기 역시 중소기업의 아이디어와 기술력이 돋보이는 결과물입니다.
무전기 자체에 중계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무전기 자체만 가지고 통달거리를 3, 4배 이상 넓힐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기술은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세계 유일의 특허 기술이고요.
비록 규모는 작지만 기술력만큼은 최고를 자부하는 우리 중소기업들의 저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기업들이 가세한 세일즈 활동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탄약 개발을 해온 이 대기업은 우수한 성능과 가격 경쟁력으로 우리나라 수출을 주도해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이 바로 수출 효자 품목들이라고 합니다. 또 원격으로 조정해 적군을 감지해낸다는 원격 운영 통제탄도 최근 전력화돼서 올해 중 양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 같이 한국을 갖다가 새롭게 보는 이런 그 터닝 포인트가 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향후에 큰 기대를 갖고 방산물자 수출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중동 바이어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다는 자폭형 고속무인기인데요. 영상 카메라와 첨단 항법 장치 등을 탑재하고 최전방 지역의 상공을 비행하다가 목표물을 식별한 후 돌진해 자폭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IDEX 기간 동안 영국과 독일, 필리핀 등의 나라에서 무인기 관련 개발을 제안해왔다고 합니다.
우리 마케팅은 우리 회사와 우리 정부 당국, 특히 방사청의 적극적인 지원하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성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세일즈 활동을 물밑에서 지원하기 위해 노대래 방위사업청장이 이곳 아부다비를 찾았는데요. 한국관 부스를 차례로 돌며 기업들을 격려하고 제품 설명을 들었습니다. 전시회에 참가한 해외 주요 인사와의 면담도 활발하게 이어졌는데요. 특히 UAE 왕세자와 만나 해군 분야 협력을 긴밀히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UAE 해군 부사령관은 소형 잠수정과 항만 감시체계 등에서 우리 측의 협력을 요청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는 이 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해군 장비라든지 해군 분야에서 앞으로 UAE하고 쌍방향의 그 복합적인 협력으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중동을 무대로 펼쳐진 우리 기업과 정부의 적극적인 방산 세일즈 활동. 기술력과 꾸준한 마케팅을 앞세운 기업과 정부의 지원 활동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IDEX는 전 세계 방산 시장을 개척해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줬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기술력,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세일즈 외교 활동까지 더해져 시너지 효과가 컸던 기회였는데요. 이번 IDEX는 우리에게 어떤 과제를 남겼는지 앞으로의 전망과 함께 들어봤습니다. 전 세계 1000여 개의 방산업체들이 참가한 아부다비 IDEX. 풍부한 오일머니를 보유한 중동 지역에서 각국의 방산업체들이 벌이는 마케팅도 볼만했는데요. 그 속에서 우리 기업들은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 바이어들을 상대로 최신 장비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잠재 구매자들은 우리 장비의 위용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는데요. 특히 이번 기회에 양국 정부라든지 기업 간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었습니다.
Representing defense industry, private sector, hoping to also prosper on this relationship with your government through cooperation with the industries.
이번에 우리 기업들이 선보인 장비를 보니 탄약류 외에도 지휘통제 통신 시스템과 유도무기, 무인항공 시스템과 같이 고도의 첨단화된 품목들이 많았습니다. 중동 지역의 주력 수출품 하면 탄약류와 부품 종류가 많았는데 이곳에 와서 보니 품목이 다양해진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방산 수출 가능성도 훨씬 높아진 겁니다.
특히 이제 방산업체의 그 보유 기술들도 세계 어떤 그 유수한 방산업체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되고 따라서 이런 그 각국의 소요에 대해서 충분히 수출을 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번 UAE IDEX 전시회는 우리에게 중동 아프리카 지역의 방산 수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직접적으로는 UAE와의 방산 협력이 활성화되는 계기를 마련했고, 이를 통해 중동과 아프리카 진출 기회를 넓혔기 때문입니다.
UAE 수출뿐이 아니고 중동하고 아프리카를 다 겨냥해서 온 거고, 여기에 오는 모든 중동의 그 토호, 부호들이 다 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번 그 방산 전시회를 계기로 아마 그쪽으로 진출한 기회가 굉장히 확대될 거로 이렇게 봅니다.
따라서 앞으로 가능성이 많은 만큼 기업들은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그 지역 특성에 맞는 무기체계 개발에 더욱 매진해야겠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방위산업 경쟁력이 높아지고 수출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방산 선진국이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떠셨나요? 이만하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방산 수출 전망 밝아 보이죠? 올 한 해도 우리 기업들의 수출 기회가 더 많이 확대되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